예, 지금 주변 일대에서 기자회견을 지금 순번대로 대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속도 있게 진행해야 할 전면 불허입니다. 7건 모두가 불허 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민주노총에는 16개의 업종별 산업연맹 조직들이 있습니다. 가맹 조직들이 있습니다. 그 조직들에서 사전 집회 신고 16건을 제출했습니다. 그런데 이 사전 집회는 10건이나 불허됐습니다. 이것은 전면 불허입니다. 한마디로 노동자입니다. 구호 한번 외치고 바로 다음 발언 연이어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집회 시위의 자유를 보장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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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헌법에 보장된 기본권을 준수하라!
2일 있을 민주노총 집회 불허 규탄 기자회견에 는 다름이 아닙니다. 민주노총의 요구는 단지 민주노총 조합원 2,500만 노동자뿐만 아니라 고물가 폭탄으로 고통받고 있는 이 땅 모든 국민의 요구이기 때문입니다. 민주노총에 대한 탄압은 단지 민주노총에 대한 탄압일 뿐만 아니라 고물가 폭탄으로 극심한 벼랑 끝에 몰려있는 절대다수 노동자 서민들 대변하기 때문입니다.